그렇지. 다시 전환해, 전환해.
나이스, 좋아 좋아 좋아.
이거 잡아, 이거 잡아, 이거 잡아, 이거 잡아, 이거 잡아, 이거, 이거. 자, 전환, 전환.
왜 우리랑 해?
뺏지 말고, 뺏지 말고.
어?
너희 팀이랬어.
아, 너희. 우리 이제 우리 해야지.
근데 솔직히 그날은 나보다 못한 못한 애들 많고.
아니 아니. 뭐하다.
뭐라는 줄 뭐라는 줄 알아?
뭐 뭐래?
나가신 거 아니야?
아, 오늘?
아, 근데 난 솔직히 그날 그날만큼
아, 그래. 아, 그날은 이제 많지. 첫, 너무 첫 처음이잖아.
저번에
아, 그때 일 대일 찬스?
나 그때 바로 집에 갔잖아.
근데 그때는 내가 너무 쳤어.
그럼 그러면 오지 말았어야지.
그때랑 지금은 달라.
그때 거의 은퇴하고 나서
아, 그거 근데 심각했지.
했, 했더만 지- 지단이랑 최근에.
어. 거의 저기 은퇴하고 나오는데.
이랬지. 재영이는 여행 갈 때만 가야겠다. 비즈니스적인 자리에는 안 되겠다. 계속 볼 거야?